보이고. 아, 나 그거 없는데? 아, 아니!
요즘 우리 나쁘지 않은데? 잘 이기네.
최근에는 팀운이 되게 좋았어.
폼 미쳤다.
우리 폼이 아니라 팀 폼의 영향이 더 컸던 것 같아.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잘해서 이긴 게 아니라 팀 잘 만나서 이겼다는 거야?
그렇지. 난 그 영향이 크다고 생각해.
그러면은 팀 잘못 만나면 지는 거네?
그럴 수도 있지. 롤은 팀게임이잖아?
무서워요. 나 무서워요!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
어?
오, what?
어이? 어이?
아이고.
어이!
티모 봐. 아무것도 안 해.
티모는 행복해. 뭐지?
와드 찍고 올게.
음.
와드가 없네? 아, 너무 아픈데?
피해주고 불러주고.
들어와 볼게. 일.
왜 밀어? 그만.
나이스. 좋아요.
아!
아, 이게 내가 밀려고 한 게 아닌데. 숨을 쉬어. <laughs> 숨 좀 쉬어. 숨 좀, 숨.
죽을 뻔했어.
와, 엄청 많아.
와, 이거 다 내 거야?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선물이야? 어? 응?
저 개인적인 핑.
에? 못 먹었지.
에헤? 묘목 맞았지?
아! 응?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잠깐만.
아, 빠질게 그냥.
어.
얘네 다 빠졌어가지고.
어, 이거 들어갈 만 했었던 것 같아. 나 너무 멀어가지고.
왜 빠져있을 거야? 끄떡.
나에게, 나에게 달의 골드를 주기 위한 아름다운, 아름다운.
한번 들어가 봐도 될 것 같은데.
쟤도 육 렙이야. 저렇게.
아, 육 렙이 바로 돼버리네?
뭔 소리지?
오케이, 일단. 아름다운.
타고서 있는 줄 알았는데.
어!
아, 뭐야 이거!
쟤네 듀오인가? 듀도 안 보이고. 꺼져.
<laughs> 어, 잡을 수도.
호잇.
아, 이걸 다 와?
아니.
뭐지?
나이스. 너도 먹어.
나는 괜찮아.
너도 먹어 그냥.
난 단식이야.
얘네가 안 없으니까 타워골드 두 칸 뜯어야지. 됐어, 빠져.
마또리.
떠리도, 어, 헤임 누나 키워놓는다. 차! <laughs> 피했다!
와, 제 그랩이 내가 할 말은 아닌가?
뭔 말을 하려는지는 모르겠지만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제 그랩이
어우.
아,
아, 나 그거 없는데? 하지만 유채 왔죠? 아, 이 상황에 그걸 먹고 있으면 어떡하니? 자. 아. 아니! 하, 아유! 프리징 하니까 어때?
프리징!
네? 아무것도 못하겠지.
프리징!
아무것도 못하겠지. 아, 아!
아,
미드가 알아서 해줄 거야.
아, 너무 많이 와, 요네랑 케인이랑.
그렇게 많이 온 것 같진 않은데?
그래? 한 세 번 오지 않았어?
이번 판도 좋은 팀을 만났군.
운이 좋구만. 이게 잘해서 그런가 요즘에?
누가?
형이랑 내가.
아, 너와 내가 잘한다고? 안 죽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해.
나는 안 죽진 않는데. <laughs> 나 엄청 많이 죽는데.
닥쳐 이 병신 새끼들아!
싸움 났다, 위에. 요네 붙는다. 삼 대 이인데요?
나는 이기적인 원딜이야. 자, 피즈가 가니까 한번 같이 가봅시다.
너 그냥 궁 박을게.
음,
뭐야?
피즈 선에서 정리가 되네요.
들어갈게. 빠지자.
네.
아!
때려주면서
뭐야? 내 킬이야. 나이스. 이제 빠져야 돼. 어디 쟤?
너나 빠져! 피즈야. <laughs> 핑 찍지 말고 클릭을 하라고! 나도 날려줄게. 피즈가 어, 되게 잘하네.
티모는 완전 벌레인데? 도와줘야 돼.
어, 어, 저거 뭐야? 저거.
속박!
하하! <laughs> 드디어! 드디어 너서 걸렸다! 잠깐, 피즈.
죽나?
어, 피즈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빨리 가줘야겠다요?
뭐야 쟤? 공 가요. 굴러가요. 공 굴러가요. 좋아요.
좋아요! 와, 누구들이야?
저거 터지는 거 뭐야?
저거 그 에이피 중에 있어.
와!
폭풍쇄도?
얘 이런 족같.
같이 가.
비켜, 냄새나.
<laughs> 같이 가.
아, 피톤치드 냄새. 와, 마오카이 힘 못 쓰는 거 보니까 짜릿해.
마오카이요?
아. 예, 예, 예.
모데카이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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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방금 마오카이가 좋다 그랬던 거
헉! 오? 우와!
너 왜 맨날 남의 말 툭툭 끊는 건데?
어떡해? 우리 이거 붙어볼까?
너무 늦지 않았을까?
이거 어떻게든 재간둥이로.
오!
어떻게, 아.
가보자. 가능?
어! 가능!
힐 썼어.
아, 죽을 뻔했어요! 너무 무서웠어요!
레드 먹게?
블루 먹을 건데?
아, 레드가 아니구나.
없는데? 어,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어, 좋아. 이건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자, 이제 나왔으니까 들어가 봐도 좋을 것 같아.
어? 궁 썼다. 너 뭐 할 건데? 뒤에 모데카이죠?
응? 일단 얘 잡고, 유채화 키고, 내가 농락을 해볼게. 요렇게. <laughs>
오우, 투탑인데 우리 팀? 피즈랑 형?
아니야.
우리 팀.
나는 아직 그의 이름에 닿을 수 없어. 그는 신이라고.
에이씨.
이것만 깨고 갈게요. 어.
나한테.
와! 네, 약초 없나요?
여기 있다.
아, 이게 약초인가요? 이 이름이 뭐죠?
꿀열매?
아허. 네, 약초 없나요?
뭐해? 그냥 막 들어가.
저 친구는 뭐든 할 수 있는 친구야. 오, 저걸 끌어? 대단한데? <laughs> 저거 끌기 힘든데? <laughs>
싸울 거야?
그런가 봐. 누구지?
아, 나 죽는당.
와, 끝났다. 야호!
나이스.
야! 야! <laughs> 이걸 여기서 하게 되다니.
잔기술을 하는 거야?
<laughs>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